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성원입니다.
유진입니다.
네, 오늘
오늘은 이 닌텐도 스위치를 해볼 건데요. 자, 보세요.
누가 토텐 이런 거죠?
제가 토텐이고 하정원이 토텐이고요. 김유진이 저 핑크색입니다.
김유진이 누구예요?
피노키코.
김유진은 여기 있고요.
지금 시작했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
시작했어요? 아,
이 물고기들을 처치해야 돼요.
맞아요.
이런 새끼들. 여자 네?
뭐죠?
맞아, 물고기를 처치해야 돼.
뭐죠?
쌤은, 하정원님은 이게 이 토템이라서 맞으면 안 죽으니까 계속 공격해봐.
아, 빨리 해요. 물고기 죽여야죠.
이 상황인데
지금 헤딩하고 난리 났어요, 김유진. <laughs> 헤딩하고 난리 났어요.
저도 헤딩하고 난리 났습니다.
<laughs>
그러면 안 돼. 그건 인정이 없고.
지금
김유진 빵구 내 앞에 그리 그리 그리.
저기 있습니다. 상자입니다.
이제
상자야 어디니? 펭귄! 펭귄! 두둔 펭귄입니다. 두둔
펭귄은 뭔가요?
펭귄 얼음 발사하는 얘들 진짜 좋아요. 와, 빨리 해요 펭귄. 아, 펭귄 펭귄 펭귄.
씁시다.
그래요?
빨리 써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근데 토테는 안 돼요. 토테는 안 돼요, 펭귄.
됐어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야!
따따 펭귄 김유진 펭귄 김유진.
아니, 섹시!
섹시뿌가 뭐예요? 섹시뿌. 자, 일단 거리를 멀고 있고요.
오, 죽을 뻔.
네, 이 미로 통로입니다.
미로 통로가 아니라 비밀 창고예요. 왜 거품을 안 해요, 지금? 왜 크리에이티브를 안 해요, 지금? 네. 화면을 가려서 미안합니다.
여러분 시간을 망합니다.
우리 구독자 아직 1000만도 안 되잖아. 아니, 우리 구독자 아직 1000도 안 되잖아.
그런 소리 하지 말고요.
그러니까 잘 뭐라고 한 거지.
반말 쓰지 말고요.
알겠습니다.
지금 안 찍힙니다, 지금. 네.
<laughs>
네, 지금
이 목소리 지금,
나중에 주인공 만들 거야!
조커 목소리, 얘도 만든 거야! 뭐야? <laughs>
저 비밀통로 뭔가요?
빠라바라라따 비밀 통로입니다.
아, 저 배신자! 네, 김유진 배신자라고 불러야겠습니다.
김유진 배신자, 김유진 배신자, 김유진 배신자. 방귀 꼈어요. 방귀 꼈어요. 제 지금 노란색 마스크 있죠? 제가 김유진이에요.
김유진은 배신자로 써놨는데요.
맞아요. 김유진은 방구도 많이 끼고 그래요. 아, 지금 또 방귀 꼈네. 아, 죄송합니다. 냄새가, 거기도 냄새가 너무 심해서 거기도 냄새가 날 거예요.
네, 우리 이거로 죽었습니다.
죽었습니다. 자, 인사해야죠.
네,
아, 배신자.
저희는 다시 본격적인 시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
좋아요, 좋아요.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줘야 돼요.
좋아요.
샤바라!